자, 이번에는 serialVersionUID 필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의미는 객체 직렬화 시 직렬화 객체에 각각의 직렬화 객체를 구분할 수 있는 serialVersionUID라는 고유값이 부과가 됩니다. 자, 프로그래머가 명시적으로 지정하지 않으면 컴파일 시 컴파일러가 자동으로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 명시적으로 serialVersionUID에 대해서 지정하지 않았습니다. 자동으로 컴파일 시 컴파일러가 부여해줍니다. 자, 요 serialVersionUID는 역직렬화 시 필요합니다. 역직렬화 시 컴파일러는 이 serialVersionUID가 동일한지 판별한 후 동일하면 역직렬화를 수행합니다. 만약에 동일한 serialVersionUID가 아닌 클래스로 역직렬화 시 invalid class exception 예외가 발생합니다. serialVersionUID 지정해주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employee 클래스 serializable implement 한 다음 serialVersionUID 타입은 long 타입이고 정적 필드입니다. 100L 지금 long 타입이니까 long 타입 100L로 직접 직렬화 시 employee 객체에 대해서 serialVersionUID 값을 부여해주고 있습니다. serialVersionUID가 다른 클래스로 역직렬화를 하면 자, invalid class exception이 발생합니다. 우리 앞에서는 serialVersionUID를 지정하지 않았는데, 자, 지정하지 않고 직렬화해서 역직렬화를 하면 기존에는 역직렬화 시 데이터를 가지고 와서 출력했습니다. 근데 프로그래밍 하다가 예를 들어 employee 클래스에 다른 생성자를 추가했다. 즉 기존에 직렬화 시 사용하는 employee 객체와 소스 코드를 수정한 후 기존의 파일에 직렬화된 employee 객체를 역직렬화하면 소스 코드를 수정해서 다시 컴파일하면 컴파일러는 수정된 employee 클래스에 대해서 다른 serialVersionUID를 할당합니다. 그러니까 수정된 employee 클래스로 역직렬화를 수행하면 invalid class exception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클래스를 수정하더라도 일정한 serialVersionUID를 유지하기 위해서 명시적으로 값을 지정해 주면 클래스 코드가 변경되더라도 항상 역직렬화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자, serialVersionUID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일일이 개발자가 직접 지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정하면 serialVersionUID는 또 다른 직렬화하는 클래스와 값을 다르게 유지해야 되므로 이클립스에서 자동으로 고유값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Employee 클래스에 대해서 Serializable 인터페이스를 구현하면 경고가 발생합니다. 경고가 발생하니까 employee 클래스 명의에 마우스 올리면 지금 serialVersionUID 값을 설정하지 않았으니까 설정하겠다는 팝업 창을 띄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항목 Add Generated serialVersionUID를 클릭하면 자동으로 serialVersionUID 필드를 추가하면서 고유값을 하나 할당해 줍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게 편리합니다. 자, 그럼 이전에 실습한 employee 클래스에 대해서 serialVersionUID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기존에 실습한 Employee 클래스입니다. 자, 지금 Serializable 인터페이스를 구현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자세히 보면 Employee 밑에 지금 노란 줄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경고입니다. 지금 마우스 올려보면 Serializable class Employee does not declare serialVersionUID 필드를 선언하지 않았다 라는 경고입니다. 그러니까 선언하지 않으면 컴파일 시 자동으로 serialVersionUID를 컴파일러가 부여해 줍니다. 자, 그럼 명시적으로 한번 선언해 보면 long 타입 serialVersionUID 필드를 선언 후 long 타입 정수 100으로 초기화합니다. 정적 필드입니다. 지금은 명시적으로 선언해 주니까 경고 메시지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자, 그런 후 자, 한번 자, 직렬을 했습니다. 직렬을 하고 다시 역직렬을 하면 정상적으로 값이 출력이 됩니다. 소스 코드를 좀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저 기존의 생성자에 대해서 인자가 두 개인 생성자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기존의 Employee 클래스에 대해서 소스 코드가 변경이 됐습니다. 자, 변경이 되더라도 자, 역직렬을 하면 정상적으로 역직렬화가 됩니다. 자, 반면에 자, 그러면 기존처럼 serialVersionUID를 추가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기존과 같은 Employee 클래스로 자, 직렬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역직렬을 하면 당연히 출력이 됩니다. 그런 후, 자, 이번에는 자, 생성자 매개 변수가 두 개인 새로운 생성자를 추가했습니다. 자, 그런 후, 자, 바로 역직렬을 수행하면 invalid class exception이 발생합니다. 지금은 serialVersionUID를 명시적으로 지정해 주지 않고 코드를 변경하니까 컴파일 시 컴파일러는 코드 변경 시 이전과 다른 serialVersionUID를 할당해 줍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이전에 다른 serialVersionUID로 직렬한 객체에 대해서 변경된 Employee 클래스, 즉 새로운 serialVersionUID를 가지고 있는 Employee 클래스로 역직렬을 하니까 지금 serialVersionUID 이제 일치하지 않으니까 invalid class exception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스 코드가 변경되더라도 명시적으로 serialVersionUID 필드를 지정해 주면 소스 코드가 변경되더라도 동일한 serialVersionUID 값을 유지하니까 역직렬화 시 정상적으로 실행이 되는 겁니다. 기존처럼 serialVersionUID 100으로 지정 후 자, 직렬화 후 역직렬을 하면 정상적으로 출력이 됩니다. 자, 그런 후 자, 이번에 매개 변수 두 개인 생성자 추가해서 다시 역직렬을 하면 코드가 변경되더라도 serialVersionUID가 같으니까 정상적으로 역직렬을 수행합니다. 이런 식으로 serialVersionUID를 프로그래머가 직접 지정해 줄 수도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하면 불편합니다. 경고 발생하는 employee 클래스 위에 마우스 올리면 자동으로 팝업 창이 뜹니다. 자, 여기서 이제 add generate serial version UID 요걸 클릭하면 이클립스가 고유값을 만들어서 serialVersionUID를 생성해 줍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역직렬을 하면 정상적으로 실행이 됩니다. 코드를 변경시 매개 변수 3개인 생성자를 추가했습니다. 자, 역직렬을 하면 serialVersionUID가 같으니까 코드가 변경되더라도 serialVersionUID가 같으니까 정상적으로 역직렬을 수행합니다. 그러니까 직렬화 시 serialVersionUID를 이클립스 기능을 이용해서 추가해 주는 게 좋습니다. 직렬화를 이용하면 프로그램 실행 시 메모리에 생성된 객체의 상태를 파일로 저장하거나 네트워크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자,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은 실습해 봤고 네트워크로 전송하는 방법은 다음 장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직렬화 시 반드시 직렬화 클래스와 동일한 serialVersionUID를 사용해야 됩니다. 방금 실습해 봤습니다. 5절까지 해서 자바의 입출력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자바 입출력 기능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으니까, 자, 이제 여러분들이 프로그래밍 시 프로그램에 적용할 입출력 장치가 뭐냐를 먼저 분석을 해봅니다. 보면 900페이지에 있는 자바 입출력 장치 종류인데 일반적인 자바 프로그램은 대부분 입력을 키보드, 파일, 네트워크에서 받습니다. 자, 그리고 출력은 모니터 또는 파일, 네트워크로 출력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채팅 앱을 만든다 이랬을 때, 자, 채팅 앱에 대해서 한번 입출력 장치를 분석해 보면, 자, 채팅 앱이니까 메시지를 입력하는 방법은 키보드로 입력받습니다. 자, 그리고 입력한 메시지를 출력해야 되니까 출력은 네트워크로 출력합니다. 자, 반대로 상대방이 작성한 메시지를 수신해야 되니까 수신 메시지를 입력받는 방법은 네트워크에서 입력을 받습니다. 자, 네트워크에서 입력받은 수신 메시지를 출력해야 되니까 수신 메시지 출력은 모니터 또는 콘솔로 출력합니다. 그러니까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구현할 프로그램에 대해서 일단은 입력 장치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데이터를 받아서 처리 후 메시지를 어떤 장치에 어떤 식으로 출력하냐, 그걸 먼저 한번 지금 보는 그림처럼 분석하고 난 다음에, 그러면 키보드로 입력받을 시에는 대응하는 stream이 뭐냐, 우리 앞에서 다 학습했습니다. 입출력 장치에 대응하는 stream을 지정해서 각각의 장치에서 데이터를 입력받고 출력하는 과정으로 프로그램에 사용하는 입출력 기능을 구현해주면 됩니다. 네트워크로 입력받고 네트워크로 출력하는 기능은 20장에서 따로 학습합니다.